안녕하세요. 이제 매일 기자회견에서 발언하는 거나 <laughs> 이제 여기에서 우리 연좌농성 할 때 선포식 발언을 한다거나 이제 그 발언을 듣는 사람이 저기 앞에 있는 일본 대사관 아베 정부 아니면 친일구구들한테 제가 발언을 하는 것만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시민분들 앞에서 발언하는 게 이렇게 또 색다른 기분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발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친구들이 저보고 호랑이라고 <laughs> 이야기도 하기도 하는데 이게 정말 안에서 잠재된 분노가 많이 치밀어 오를 수밖에 없는 장소인 것 같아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제가 반일행동 이 기 대표를 맡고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까지 대표가 되기도 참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여기 있는 친구들이 저를 많이 응원을 해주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정을 해줘서 이렇게 좋은 자리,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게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이곳 소녀상이 처음에 왔을 때를 그래서 더욱 이야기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 이게 많은 시민분들이 함께 계셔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곳에 스물두 살 대학생 때 처음 왔었는데 소녀상이란 게 저 같은 경우에 전주에서 태어나서 서울에 한창 올, 올 그런 기회가 없었는데 이제 같이 하는 친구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대해서 함께 해결해 나가자고 이야기를 했었을 때 그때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대학생활 할 때 돈이 많이 들다 보니까 장학금 받고 다니려면 과제에 많이 치여 살던 대학생, 평범한 대학생이 이제 소녀상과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할머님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실천으로 나아가기까지는 많은 고민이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국 하게 된 이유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라는 게 오늘날까지 해방된 이후에도 칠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는데 일본 정부로부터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을 받지, 받지 못했다는 것이 너무나도 분노스러워서 함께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곳 소녀상에 처음 방문했을 때 수요 시위를 우리 희망나비가 주최하면서 서, 할머님이 그때 마침 돌아가신 주여서 추모시를 낭독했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를 생각하면 이곳 소녀상은 저에게 정말 큰 의미가 있고 할머님들의 그런 아픔과 슬픔, 결국 우리의 나아갈 미래의 역사를 담고 있는 이 장소에 친일극우의 욱일기가 달리는 사건에 대해서 더욱더 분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학생들이 그래서 그 욱일기가 걸려있었던 그 자리에 있었던 학생들이 여기 다 많이 있는데요. 촛불문화제 때 욱일기를 걸었을 때 욱일기를 막기 위하고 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었던 남성 친구, 남성 지킴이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 경찰들이 그 욱일기를 그저 집회 표현의 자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방관하는 것을 보면서 절대로 이곳 소녀상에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욱일기를 들이밀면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대한 역사를 왜곡하고 폄하하는 친일 극우 단체들에 대한 강력하게 규탄하지 않는다면 이곳 소녀상을 말도 안 되게 빼앗기게, 빼앗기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 사람들은 집회 일 순위를 따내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종로경찰서 민원실에서 숙식을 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에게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종로경찰서에서 안 앉아있어서 무능해서 그런 거다라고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집회 일 순위를 따냈다고 이곳에 욱일기가 걸리는 게 말이 됩니까? 여기에 욱일기를 거는 게 집회 일 순위를 따낸다고 그게 합법이 되는 게 말이 됩니까? 이곳이 어떤 곳인데 할머님들이 어떻게 이십팔 년 동안 수요 시위를 하면서 투쟁을 하신 이 거리에 전범기 일본 제국주의 상징인 욱일기가 이 땅에서 걸린다면 가장 좋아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베입니다! 가장 좋아할 거는 일본 정부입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있는 우리 소녀상 지킴이는 더더욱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베, 아베가 어떤 놈입니까? 할머님에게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은커녕 일억 원 십억 엔으로 할머님들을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을 했다는 말도 안 되는 명분을 들이밀며 소녀상을 철거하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 아베입니다. 그걸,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어떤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까? 지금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서 자신네들이 하지 않았다라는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면서 지금 도쿄에 강제징용 관련한 전시, 전시관을 설치해 지금 자신네들이 근대에 발전을 시켰다며 세계 유네스코에 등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보를 계속해서 이어오면서 아베가 지난날에 제주 국제 관함식 때 뭘 들고 들이밀었습니까? 그때 욱일기를 들고 왔습니다. 그런 아베가 들고 왔던 게 욱일기고 지금 일본 정부는 우리 민족에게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할 생각은 하나도 없는데 같은 민족인 우리 동포가 이곳에 욱일기를 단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아베와 똑같은 목소리하며 이십일 세기 친일파 같은 사람들은 이 땅에 절대로 내어줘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종이를 들이밀며 집회신고 일 순위라고 이 자리에서 집회하고 납득한 친일 경찰들을 우리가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킴이들이 이곳에서 천육백사십 일 동안 농성을 한 이유가 바로 저 친일 경찰들에게 절대로 소녀상을 놓아줄 수 없기 때문에 이곳에 이십사 시간 내내 지킨 것이고, 그때 박근혜 정권 때만 해도 소녀상 지킴이에게 수많은 탄압과 박해를 했던 사람들이 바로 저 경찰들입니다. 저 경찰들 아직 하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정권이 바뀐다고 해서 경찰이 바뀌진 않았다는 것을 우리 지킴이들은 이십사 시간 내내 농성하면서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소녀상을 놓아줄 수 없는 것이고, 지금 집회 일순위라고 말하면서 지금 우리 농성장을 치우라고 말하는 저 경찰들에게 한 발짝도 우리는 더 이상 물러날 수 없는 것입니다. 한 발 물러나면 두 발 물러서게 되고, 두 발 물러서면 열 발을 물러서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할머님들은 심정이 어떠시겠습니까? 할머님들은 지금 열일곱 분밖에 살아계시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머님들이 지금 우리 지킴이들과 함께 이렇게 수많은 시민 여러분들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대해서 더 큰 목소리를 내고 아베 정부로부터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을 받아내기 원하시는 우리 할머님들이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이곳의 친일 극우단체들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가 가짜 매춘부라고 이야기하고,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할머니들이 가짜 매춘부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대한 폄하 왜곡이 나날이 늘어가고 있는데, 그걸 보시는 할머님이 이곳에서 그들이 집회를 하게 놔두면 어떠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이곳에서 집회를 하지 못하게 더 큰 목소리를 내서 아예 법으로 만들어서 아예 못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이런 촛불문화제 동참이 더더욱 뼈저리고 정말 소중한 것 같습니다. 우리 할머님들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대해서 용기 있게 증언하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나라는 아직도 전쟁이 가능한 나라이고 분단된 나라입니다. 전쟁 범죄가 언제나 다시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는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은커녕 자신들이 한 일이 아니라고 부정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 아베 정부가 자, 가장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개헌을 추진해서 전쟁이 가능한 국가로 거듭나 다시 한번 이 한반도 땅에 재침략의 야욕을 들이밀고 있는 게 아베 정부입니다. 그런 검은 속내를 갖고 있는 아베 정부에게 우리에게 공식사죄와 법적 배상은 단순히 할머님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자리에 꿋꿋하게 지금날까지 사 년이란 긴 세월 동안 농성을 한 이유도 다 그것입니다. 단순히 할머님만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우리 민족의 문제이고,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을 제대로 받아내지 못한다면 군국주의 부활책동을 부리고 있는 아베 정부에게 우리 한반도가 다시 재침략 당했을 때 똑같은 역사가 반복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머님들은 저 소녀상이 건립되면서 정말 기뻐하셨고, 저 소녀상이 일본 정부를 바라보고 있으면서 굳은 손을 꿋꿋하게 저렇게 있는 이유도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일본 정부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소녀상입니다. 그 이유는 저 소녀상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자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것이 무섭기 때문입니다. 그런 목소리를 가로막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친일극우입니다. 그 친일극우 단체들이 소녀상 철거를 외치는 건 아주 아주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본질을 아주 우리는 또렷이 잘 보고 있어야 되며 지금 많은 논란들이 있지만 결국 중요한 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가 완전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완전 해결하고 아베를 끝장냅시다. 그죠?
네!